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와 창의와 지적재산권 우리 십 주차 수업이죠. 네, 어떻게 잘들 지내고 계시죠? 아, 우리 그 팔 주차에서는 우리가 제가 예, 이 중간 과제물을 했기 때문에 그 수업이 없어요. 그래서 과제물 제출하시면 되고, 이제 구 주차부터 이제 다시 수업을 들으시면 되고. 자, 공지사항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우리 온라인으로 지금 이제 계속 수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수업은 아마, 아, 제가, 아, 에, 이 온라인으로 아마 계속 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에, 그냥 온라인 수업으로, 어, 우리 이제 이번 학기 마감을 한다, 이렇게 들으시고, 아, 이렇게 마음을 정리하시고, 아, 계시고 열심히 이제 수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 중간에 이제 온라인은 제가 하고, 어, 온라인은 제가 한단 말은 이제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좀 겹쳐가지고 그렇게 했었는데, 오프라인 했을 때 다른 분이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이제 유기적, 그, 유기적으로 이제 연결성이 좀 문제 있기 때문에, 아, 어차피 지금 시국이 좀, 음, 안정이 되든, 되는가 싶더니 또 이렇게 또, 어, 또 사건이 터지고 막 그랬죠. 네, 그래서 우리 수업을, 아, 이번 학기는 이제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온라인 수업으로 이제 아무라, 아무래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게, 예, 맞을 것 같아가지고 계속 이제 온라인으로 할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예, 여러분들을 <laughs> 한 번도, 어, 대면하지 못하고 한다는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저를 보고 있잖아요. 그죠? 예, 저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요? 예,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laughs> 아셨죠, 여러분? 예, 그래서, 어, 우리 이 클래스에, 예, 제가 이제 우리 이제 십사 주차까지 다 자료를 다 올려드렸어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제가 이게 강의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나름 이제 자료를 올림으로써 이제 수업이 완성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별도의 과제물을 부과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입니다. 아셨죠? 예. 그리고 이제 기말고사는 모르겠습니다. 뭐 어떻게 뭐 오프라인을 볼지 아니면 뭐 또 과제를 낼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은 일단은, 예, 그 제가 이제 알려드리거나 문자를 드리고 그러면, 또는 이 클래스의 공지사항이 이제 올라오고 그랬을 때 여러분 잘 보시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예. 하여튼 여러분 힘내시고, 예. 자, 오늘은, 예, 우리 이제, 예, 몇 주차예요? 예, 십 주차죠. 하, 벌써 십 주차예요, 여러분. 뭐 한 학기가 거의 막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 수업은 음, 이 우리 그 수업 자료 일 페이지에 보시면 저작권의 제한이에요. 어, 우리가 이제 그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주권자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기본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인간다운 생활 평등권, 뭐 신체의 자유, 뭐 청, 뭐 참정권, 근로의 권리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국가가 일정한 필요에 의해서는 그 기본권을 본질적 내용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제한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이제 저작권을 우리가 보호를 해주는 게 원칙이에요. 저작권을 우리가 보호를 해줍니다. 보호를 해주는데 어, 일정한 경우에도 우리가 제한할 필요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 십 주차와 십일 주차에 이제 거쳐서 우리는 이런 제한에 대해서 우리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일 페이지를 보시면 어, 이제 바로 수업을 좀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공지사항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 방송 강, 아니, 방송 강의대. 이 온라인 강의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에, 대면 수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우리 이론 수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또 아주 귀여운 학생들께서 아, 오늘 온라인 그 실시간 수업을 합니까? 하지 않습니다. 이게 제가 녹음을 떠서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니까 <laughs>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작권도 제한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필요성을 우리가 한번 알아볼 필요 있겠죠. 수업하겠습니다. 일 페이지. 자, 그래서 어, 저작권 제한의 필요성 동그라미 일 번. 이런 저작법은 문화 발전이라는 저작권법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으로서 문화 발전에 상당히 도움을 주죠, 저작권이. 자, 그래서 저작권의 보호와 그 다음에 저작권의 이용의 활성화의 명시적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작물 이용의 활성화, 활성화는 뭐냐? 그 이용 허락에 관한, 그 저작권이 있으면 그걸 이용을 허락해야지 그 사람이 이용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용 허락에 관한 사전적, 사, 사적인 계약뿐 아니라 이 저작권자의 제한에 관한 법 규정에 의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우리 달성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뭐 이용을 허락하거나 그 다음에 제한하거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겠죠. 자, 두 번째, 그러나 이 저작권의 보호가 저작물 이용의 활성화를 저해해서는 안 됩니다. 저작권 보호라, 저작권도 보호하지만 우리 저작권을 어떻게 해요? 이, 이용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용을 어, 너무 저해하면 안 된다 이 뜻이에요. 저해하면 안 된다. 네. 제한을 하더라도. 어, 그래서 저작물을 이용의 활성화에 의해서 저작권의 보호가 무의미해지기도 되기 때문에 적정선에서 해야 된다 이런 거죠. 자, 요런 뉘앙스에서 그 세 번째 보시면 저작권 제한에 관한 저작권법의 규정은, 이 저작권에 제한을 해야 된다 이런, 이런 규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것들이.
자, 여기에 제한에 관한 이제 저작권 규정은 이 저작권자의 손실이 없는 한도 내에서 저작물을 이용, 저작물 이용자가 저작물을 이제 이용함으로써 손실을 안 주고 이제 이용한다 이 말이죠. 우리 같은 사람도 이용할 수 있겠잖아요. 이용할 때 새로운 창작과 문화 산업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럼 제한을 왜 하냐? 특별한 경우가 아닌 경우 우리가 우리 이용을 자유롭게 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이용함으로써 창작이나 문화 사업에 발전할 수 있는 게 큰 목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제한성이 나타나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제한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음, 제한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봤는데, 어, 그래서 이용을 허락하는데 이 본질적인 침해를 하지 않는 범위에서 우리 제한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저작권 제한의 유형과 해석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일 번에 보시면 이런 저작권 제한의 유형에 관한 입법예. 자, 입법예 동그라미 쳐보세요. 예. 이 저작권 제한에 관한 유형, 어떤 유형이 있느냐, 형태들이죠. 여기에 대한 입법예가 있다. 입법예란 말은 여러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적어봐요. 비교법적 고찰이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음, 법 제도가 있으면 어, 갑이라는 국가는 이걸 어떠한 형태로 받아들일 것인가? 을이라는 나라는 이걸 또 이러한 형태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똑같은 A라는 법 제도를 갑국에서는 이런 동그라미 형태로, 그 다음에 음, 세모 형태도 받아들일 수 있다. 그래서 이것들을 다 비교법적, 국가마다 비교해서 어, 우리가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영국은 이렇게 하고 미국은 이렇게 하고 일본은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 우리가 한번 남의 나라 법들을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 보면서 우리나라는 어떤 걸 취하는지를 한번 우리가 공부해 볼 수 있는 그 계기가 바로 비교법적 고찰, 즉 입법예다. 알겠습니까? 이런 용어 여러분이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입법예 동그라미 치시고 거기 보시면 독일, 일본 얘들은 이제 개별 조항식 형태다. 일단은 아 독일이나 일본, 독일과 일본은 우리가 이제 그 성문법주의라 합니다. 얘들은 이제 코드 중심, 즉 법전을 중심으로 했어. 그래서 우리는 얘는 개별 조항식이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괄 조항식이다. 포괄, 포괄이라 말은 넓게 본다. 모든 걸 싸잡아서 한다. 자, 그 다음에 영국은 공정 조항식으로 대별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이게 입법예가 세 가지 있다. 독일과 일본의 같은 것, 그 다음에 미국 같은 것, 그 다음에 영국 같은 것, 이런 것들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래서 뭐예요? 개별, 포괄, 공정 이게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입법예를 보니까 독일과 일본, 그 다음에 미국, 영국이 있다.
개별, 포괄, 예, 공정하게 이용하다. 이렇게. 자, 그래서 첫째, 그럼 독일이 취하고 있는 이 개별 조항은 우리가 오랫동안 따르고 있었던 방식이에요. 옛날에는 우리 이렇게 따랐어요. 근데 요즘은 전부 다 우리가 이제 그, 그 법의 이제 시스템이 이제 로스쿨이 들어와가지고 영미법을 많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미국식으로 많이 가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개별 조항은 우리가 오랫동안 따르고 있었던 방식이고, 구체적인 상황별로 그 요건을 세분해서 여러 개의 개별 조항으로 나누, 나눈다. 그러니까 그 사안마다 하나하나 하나 다 따, 나눠서 개별적으로 조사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개별적으로 따져본다. 이게 개별 조항이고, 둘째, 하나의 포괄적 일반 조항을 통해서 포괄 조항 방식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아, 두루뭉실하게 모든 것들을 다 한꺼번에 포괄해서 그 조문 하나에 딱 넣고, 이 조문이 뭐예요? 모든 걸 다 포섭할 수 있는 조항이 바로 포괄 조항이다. 이게 미국이에요. 그 다음에 셋째, 어, 우리 이제 공정 이용이라고 있어요. 이 공정 이용은 상당히 중요하죠. 이런 공정한 이용은, 어, 조항은 개별 조항과 별다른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특정한 종류의 저작물 혹은 특정한 목적물을 가진 것만으로 명시적으로 요구하고 나머지 요건에 대해서는 추상적으로 공정 이해할 것을 이, 이용하라는 이 기준만 제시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냐, 아, 영국의 공정 이용은 우리 뭐야? 우리 공정 이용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자세히 배울 겁니다. 공정 이용은 우리 다음 페이지에 나오죠, 바로. 그래서 공정 이용은 개별 조항과 같은데 그 구체적 기준이 뭐냐, 이거에 대한 제시가 없어요. 그냥 공정하게 이용하다 이렇게 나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공정, 이 개별, 그 다음에 포괄, 공정 이렇게 입법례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과거에는 여기를 따랐지만 현재는 아, 이렇게 많이 바뀌었다. 포괄로 갔다. 요걸 여러분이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네. 자, 두 번째, 세 가지 방식 중에서 그 어느 하나만을 따르기로 하지만 두 가지 이상 방식을 병용하는 것도 있다 이 말이죠. 네. 자, 우리 그러면 한국의 저작권법상 저작권의 제한의 유형은 뭐가 있냐? 우리는 어떤 유형으로 제한을 하고 있냐? 자, 좁은 의미의 저작권 제한은 제삼자가 저작권자의 허락이나 기타 어떠한 절차 없이 저작물을 이용하더라도, 이거 허락 없이 막 하더라도 저작권 침해가 되지 않는 경우이고, 반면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에 문화체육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서 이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정하는 기준에 의해서 보상금을 어떻게 공탁하거나 저작물을 이용할 수 있는 법정, 어, 공탁하고, 그 다음에 저작물을 이용할 수 있는 법정 이용 허락을, 그 법정으로 이용할 허락받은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저작물을 이용하는 것으로 넓은 의미의 저작권이 제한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좁은 의미가 넓은 의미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번에 보시면 여기 별표 하나 치세요. 우리나라는 모두 개별 조항 저작권의 제한에 속하지만 한국은 개별 조항식을 취하다가 이천십일 년부터는 미국의 방식까지 포섭했다. 포괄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병용하고 있다. 알겠습니까? 요걸 좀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은 자, 포괄적 일반 조약식 저작, 저작권이 아니라 저작권 제한이고 미국의 저작권법과 흡사한 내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병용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제, 어, 제한의 내용에서 뭘 이제 보시냐면 이제 공정 이용을 우리가 공부할 차례입니다. 공정 이용. 그래서 이 저작권의 필요성, 그 다음에 유형과 해석. 그 필요성은 이제 이용을 허락하는데, 예, 너무 이 이용을 제한해서는 안 되는 방법으로 제한을 해야 되고, 유형에는 여러 가지 입법인데 독일의 방식, 미국의 방식, 영국의 방식이 있는데 우리는 이걸 병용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이것을 병용하고 있다. 이렇게 예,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공정이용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 공정이용 보세요. 자, 공정이용 동그라미 일 번. 저작재산권자로부터 이용 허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않고 저작물을 이용하는 행위가 저작권자의 침해를 구성하네, 구성하지 않는 특수한 경우야. 허락을 받지 않고 내가 이용할 수 있는데 이건 뭐야? 침해가 안 된다. 이것은 왜? 공정한 이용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네, 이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번에 보시면 이런 공정 이용을 하는 경우에 우리 저작권법 이십오, 이십구, 삼십 등등등등을 제외하고는 그 출처를, 그 출처를 당해 저작물의 이용사항에 따라 합리적으로 인정되는 방법으로 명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이러한 것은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만약에 도서관에 갔는데 뭐 이때 나오겠지만 도서관에서 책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건 복사, 대출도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복사를 해야 되겠죠? 뭐 그러한 경우도 이게 공정하게 이용할 수 있고, 예, 포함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합리적으로 인정되는 방법으로 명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작자의 실명, 이명이 표시된 저작물의 경우에는 그 실명 또는 이명을 명시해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것들을 만약에 우리가 이제 어떤 자료를 보고 우리 자료를 만들 때도 어, 이건 그대로 그 사람의 거를 어떻게 갖다 썼다는 것을 표시해 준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어, 우리가 어, 그분의 허락을 안 받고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걸 우리가 공정한 이용이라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재판 절차에서의 그 복제가 있어요. 복제. 자, 우리 재판 절차 등에서 필요한 경우 정당한 범위 안에서 복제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재판에 필요한 서류를 만들 때, 그러니까 뭐 복, 재판 증거 자료로 대세요 이렇게 했을 때 그걸 복제, 복사해서 이렇게 낼 수 있잖아요. 그런 걸 허락을 안 받아도 된다 이 말이에요. 공정한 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공정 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재판 절차 등에서 이게 에, 공, 정당한 범위 안에서는 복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판 절차에 필요한 복제는 법원의 재판, 재판 절차뿐만 아니라 그 특허 심판에 대해서, 특허 법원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도 어, 기타 행정심판, 그 다음에 주, 중재하거나 조정 등 이 필요한 복제도 포함된 것으로 하기, 어, 뭐라 포함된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다. 따라서 재판 절차 개시의 전비, 어, 전에 준비 단계에서도 복제도 포함된다. 우리가 이제 재판이 본래 재판의 이름은 이제 준비 단계가 있죠. 이 준비 단계에서도 복제할 수 있을 것인가? 있다. 그 이용자의 허락을 맡아야 안 받아요? 안 받죠. 그래도 공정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뭐냐? 공정 이용이다 이 말입니다. 이런 것들을 뭐 제한한다 그러면 좀 문제가 크겠죠. 네. 자, 그 다음에 공, 사 번에 공개적으로 행한 정치적 연설 및 법정, 국회 또는 지방의회에서 공개적으로 행한 진술을 어떤 방법으로도 이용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국회의원이 막 이렇게 연설하거나 뭐 지방의회에 있는 구의원들이 한 것을 우리가 뉴스 보도자료를 낼 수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합니다. 왜 나, 내가 한 얘기를 왜 네가 내냐? 이렇게 허락 없이 하냐? 이런 거 말 못, 못한다 이 말이에요. 이거 공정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나아가 십삼 년에 의해서 개정법에서는 국가 또는 지방단체가 업무상 작성해서 공표한 저작물이나 계약에 따라 지적재산권의 전부를 보유한 저작물들은 허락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요것들은 전부 다 왜 허락을 안 받아도 할 수 있냐? 이건 전부 다 공정한 이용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교육 이제 목적에 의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과성 교과서 교과용 도서에 대해서 게재 어 게재가 이제 나와 있는데 이 교육 목적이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뭐 초등학교 다닐 때 보면 이제 국정교과서죠. 이런 걸 우리가 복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대학교 교재를 우리가 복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 문제 될 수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교과용 도서의 게재가 있는데 일 번 저작권법은 고등학교 이하의 학교에서 교육 목적상 필요한 교과의 도서에서 공표된 저작물을 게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이하라는 것은 뭐 중고등학교, 초등학교, 유치원들 얘들은 이제 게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런데 이 번 교과용 도서라 하면 각 학교의 그 교과서나 지도서 인정된 도서로서 과학 교육과학기술부가 저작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국정교과서 같은 거죠. 그 다음에 교육과학부 장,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이 검정을 받은 검정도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 전부 다 뭐 게재를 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임시용 참고서나 대학 교재 같은 것은 저작권법상 저작권의 제한이 허용되는 교과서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게 저작권의 제한이 허용되지 않는단 말은 뭐예요? 이렇게 게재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대학교 교과서는 안 된다. 대학교 교과서는 뭐 특별한 게 있습니까? 뭐 교수님들이 자료를 나눠주든가 아니면 뭐 어떤 일정한 교과서를 구매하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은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두시고, 교육기관에서 이용 보세요.
자, 교육법에 의한 교육기관 등 수업 또는 지원 목적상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공포된 지정물을 복, 저작물을 복제, 공연, 전시, 그 다음에 공중 송신할 수 있습니다. 공중에 송신, 송신까지 할 수 있어요. 자, 이때 이용은 원칙적으로 저작물의 일부분에 한정되지만 저작물의 성질이나 그 이용 및 목적 형태에 비추어 저작물의 전부를 이용한 것이 부득이한 경우에는 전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이용할 수 있다. 뭐 복제를 하거나 이런 것들 전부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이 이 번 이런 저작권법은 초중등교육법과 고등교육법, 초중등교육법은 초등학교, 중학교이고 고등교육법은 대학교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의한 교육기관뿐만 아니라 특별법에 의한 교육기관 또는 국가 및 지방단체가 운영하는 교육기관도 수업 또는 지원 목적상에 필요한 경우 공포된 저작물을 복제, 방송, 그 다음에 전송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삼 번에 보시면 특별법에 의한 교육기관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초중교가 아니라 이 특별법에 의한 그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직업 뭐 훈련원 이렇게. 그래서 사회교육법이나 직업훈련교육촉진법에 따라서 설립된 교육기관으로서 초중등교육법과 교육, 고등교육법에 의해서 설립된 교육기관과 유사한 공공성과 비영리성을 갖춘 경우에 이런 교육기관을 의미하는데, 그러나 이런 이제 그 사회교육법이나 그다음에 그 직업교육훈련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앞에 보았던 초중고등학교 이렇게 교육기관을 볼 수 있는데, 문제는 거기 보세요. 밑줄 쳐볼까요? 그러나 대학원의 설립 운영 및 에 관한 경우에 의해서 설립된 사설학원, 또 영리, 비영리가 아니라 영리를 추구하는 데에서는 어, 이건 해당되지 않는다. 뭐 사립학교 같은 게겠죠. 예, 영리를 목적으로 했을 때, 이럴 때는 예, 이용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예, 네 번째 보시면 복제, 공연, 전시, 아, 전시, 공중 송신할 수 있는 아, 주체는 현실적으로 교육기관의 업무를 집행하는 교원이다 이 말입니다. 교원. 교원 아시죠? 예, 교원들, 선생님들. 학생의 경우에는 수업 목적상 필요하고 인정되는 때는 제이 항의 범위 내에서 그 복제 전송한다. 그 수업 범위 내에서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 학생들은. 교원들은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보상금을 지급해야 돼요. 그 남의 걸 막 쓰기 때문에. 자, 일 항에 보시면 교과용 도서의 게재 및 교육기관에 의해서 복제 등에 의해서 저작물을 이용하고자 하는 자는 이 문체부 장관의 기준에 따라서 보상금을 지적저작권에게 지급하거나 그 다음에 공탁해야 됩니다. 자, 이 번에 보시면 이는 어, 저작권 제한이 기본적으로 저작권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돼서는 안 되는 한계이고, 저작권자의 이익과 일반 공중의 이익을 균형을 추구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만 고등학교 이하의 교원에 의한 복제, 방송 이것들은 예, 면제된다. 이것들은 공공성이 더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상금을 내라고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학교에서 어떤 도서관에서 책을 구매하고 그러면 다 그 일부의 그 돈을 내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에, 교과용 도서에 관한 보상을 받을 권리로서 문화문체부 장관이 지정하는 단계를 통해서 행사해야 됩니다. 보상금 지급이 요구되는 점에서 법정 이용 허락과 유사한 측면이 있다 이 말입니다. 보상금은 법정 이용도 어, 당연히 돈을 낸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프로그램의 복제가 있어요. 교육기관에 의해서 복제된 경우에도 정당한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전산실 등에서 프로그램을 다량으로 복제해서 이 구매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 전산실은 모든 것들을 프로그램을 다 깔아놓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렇게 되면 그만큼의 가, 가치를 돈을 지불해야 된다. 그 다음에 보세요. 다만 저작권법에 따라서 어, 백일 조 일 항 육 호에 따라서 교육기관의 여부와 관계없이 프로그램의 아이디어나, 아이디어나 원리를 조사, 연구, 시험하는 데 필요한 복제는 허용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어떤 원리에 의해서 이게 이루어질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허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비영리, 영리가 아니라 비영리 목적으로 이제 공연이나 방송할 때 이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공연이나 일 번 방송은 일반 공중의 문화 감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저작권법은 공연과 방송에 대한 중대한 규정을, 아, 제한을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리 목적을 하지 아니하고 청중이나 또는 뭐예요? 관중 또는 제삼자부터 어떠한 목적, 어떤 목, 명목이든 반대 급부를 받지 않은 경우에는 공포대작물을 공연 또는 방송한 것은 방영하는 것이, 방송하는 것이 공연이나 방송권 침해로 되지 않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비영리여야 한다. 영리가 있으면 안 돼요. 영리성을 추구하면 이윤 추구를 하면 안 되고 비영리일 때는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청중이나 관중으로부터 당해 공연에 대한 반대 급부를 받지 아니한 경우에 판매용 음반 또는 판매 영상 저작물을 재생해서 일반 공중에 공유하는 것도 같다. 그래서 이게 뭐 영리를 이윤 추구를 위한 사업 목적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우리 그 유흥주점에 가면 우리가 이제 음악을 틀어주고 그 다음에 음악이나 영상 저작물 같은 게 나오잖아요. 뭐 스크린에 음악 틀어주고 노래 나오고 이런 것들. 어, 감상하게 하는 것은 영업의 주요 내용의 일부로서 식품 적재업소 등에서 등에 대해서는 그러지 아니하다 이 말이죠. 뭐 돈 내라 이 말 안, 안 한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신작에 해당되는 영상 저작물 또는 국가, 지자체, 청사, 공영장, 박물관, 미술관, 도서관 이런 등등등에서 공연을 할 때도 어, 우리는 허락을 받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어떠한 경우 영리의 목적의 공연 방송에 해당되는가 아니면 비영리인가, 이거 사실 찾기가 애매하다 이 말이죠. 이렇게 했을 때 유흥주점, 식품접게소, 뭐 나이트클럽 포함됩니다. 나이트클럽 뭐 음악 막 틀어주잖아요. 요즘 클럽, 아, 클럽 요즘 아, 다시 또 아, 음악 막 틀어주죠. 그런 음악들, 백화점, 호텔, 그 다음에 항공기, 열차, 선박 등에서 등에서 공연 또는 직접 또 간접적으로 그 영업에 촉진하기 위해서 영리 목적으로 공연에 해당한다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 영리 목적으로 했을 때는 어떻게 이거 이용료를 내야 되겠죠. 예. 그런데 체인점 커피숍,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같은데 음악을 틀어주는 행위가 이십구 조 이 항의 비영리 목적의 공연에 해당하는지 문제된 사안에 대해서 이천십이 년 판결에서는 이를 부정하고 있다. 영리성이 없다. 이렇게 본 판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공부한 건 뭐냐? 네, 이 제한에 대해인데, 이 제한은 저작권은 보호되지만 제한의 경우에는 어, 너무 이용을 제한했을 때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제한에 대한 유형은, 그럼 이 제한은 뭐예요? 허락을 받고 하라 이 말이죠. 그래서 어, 이 유형에는 아, 이러한 내용들이 있다. 뭐 요것들을 하고 있는데 그 형태로서 뭐 공정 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았던 뭐요? 음, 교육 목적이 있고, 어, 그 다음에 교육기관, 교육기관에서의 에, 그 이용, 그 다음에 비영리 목적으로 한 공연과 방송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걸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제 하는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다 이해하실 겁니다. 제가 부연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또 뭐 그 뒤후로는 뭐 사, 사적인 복제, 시사 보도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어, 뭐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이제 예, 십일 주차에다가 우리 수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올려진 자료와 아, 그 다음에 이, 이 오늘 그 올, 어, 오늘 <laughs> 올려, 지금, 어, 지금 수업하고 있는 이 내용을 같이 한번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는 십일 주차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